외부 강사를 불러서 하는 아주 많은 교육들, 다는 아니고요. 많은 교육들을 약간 희화시켜서 얘기를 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나온 얘기예요. 물 위를 걷는 방법을 알려주는 교육들이다. 혹시 물 위를 걷는 방법 아세요?
네.
아시죠? 왼발을 물 위에 올려요. 이 발이 빠지기 전에 오른발을 다시 올려요. 오른발이 빠지기 전에 다시 왼발을 올려요. 이론적으로 맞죠? 이론적으로 맞습니다. 그런데 뭔가 찝찝하죠? 그럴 때 뭘 들이대냐면요. 실제로 그 물 위를 뛰어다니고 있는 증거를 들이댑니다. 얘는 하는데 왜 너는 못해? 이 논리에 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 맞아. 들으면 맞아요. 들으면 맞고 알겠어. 좋은 얘기야. 그렇죠. 발가락 사이에 물갈퀴도 있고 왼발 오른발을 엄청 빨리 하고 살을 쫙 빼가지고 몸을 가볍게 하면 걸을 수도 있겠는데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그걸 못하죠. 현실에서 불가능하죠.
지금 이런 분야들
아마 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이 분야를 가지고 그대로 기업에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 시장은 축소됩니다. 100%. 지금 여러분들 스마트폰 열어가지고요. 카카오스토리만 들어가 보셔도요. 여러분 강의 컨텐츠보다 훌륭한 사진들, 메시지들이 넘치고 넘칩니다. 두 번째, 유튜브에 들어가 보세요. 테드, 세바시, 기타 등등. 여러분들 강의보다 훌륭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훨씬 더 접근성이 좋은, 그리고 유명한 사람이 하는 강의들이 차고 넘치죠. 매체의 발달이 굉장히 이쪽에 시장을 축소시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매체의 발달과 무료 콘텐츠가 난무하죠. SNS, 도서, 동영상 강의, 대형기획, 강연 백도씨라든지 세바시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기업, 일반인들의 패러다임도 변하고 있고, 가장 문제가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입니다. 우리 일반 강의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자존심 상해하지 마시고 저도 마찬가지니까 진입장벽이 되게 낮습니다. 나 어느 날 회사에 앉아있는데 아주 멋진 강사님이 들어오셔서 강의를 열정적으로 하시고 나는 10억 벌어, 20억 벌어 이러고 나가면 나도 저거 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막 욱해가지고 사표 던지고 나와서 하죠. 근데 뭐 한 달에 한 건 의뢰가 들어오니 많이 들어와서 나갔는데 강의를 왜 그렇게 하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고 막 환불 안 되나요? 물어보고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실제로 우리가 보는 것보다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낮다는 착시, 그냥 어디 가가지고 수료증 몇 개 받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개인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조직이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소통 강의 때 한참 많이 쓰이던 거 있죠. 경청. 경청의 경자는 기울일 경청이고 들을 청이니까 많이 기울여서 이렇게 들으세요. 자, 마주보고 한번 기울여 볼까요? 이거 이제 의미가 없다는 거죠.
중요합니다. 그게 왜 본질적으로 소통에 있어서 중요한지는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게 컨텐츠로서 부가가치를 내던 시대가 빠르게 저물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또 우리 순수하신 강사분들이 또 싫어요. 아, 저 장사꾼 같은 말 하네. 이런 얘기해서 싫어하시는데 그냥 저는 시대의 트렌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적어도 자신의 컨텐츠가 경영에 어떻게 기여하는지는 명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교육 담당자한테 어필을 할 수가 있잖아요. 기업 교육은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top-down 방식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아주 큰 회사라면 전체 그룹에서 올해 방향은 이거니까 이걸 각자 전략을 세워봐. 이렇게 하면 그게 계열사로 내려오고요. 계열사에서 다시 막 부서로 내려가고 이렇게 해서 위에서부터 쭉 화두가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반대로 자, 우리 부서 뭐 소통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부서 소통 교육 좀 시켜주세요 하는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교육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포커싱을 그동안 어디에 많이 했냐면요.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는 방식 자체도 여기에 포커싱이 많이 돼 있어요. 근데 기업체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비율이 10%에서 20%밖에 안 됩니다. 전체 교육에. 잘 떠올려 보세요. 아, 저희 사장님께서 요번에 독서 경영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고 새로 부임하신 분이 독서 경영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셔서 과정을 열려고 하는데 초빙을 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저희 부서원들이 이렇게 교육을 의뢰하시는 분은 거의 없어요. 저 확신하건대 이거 진짜 좋은 회사면 이거 한 30% 될 거예요. 강사에게 브랜딩이라는 거는 내가 지향하고 있는 곳과 고객이 나를 봐주는 모습이 일치되게 만들어가는 과정인 거죠. 그럼 그거 어떻게 하느냐? 어렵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의 개인의 삶의 모든 의미 있는 장면들을 다 끌어 모아야지 만들어지는 게 브랜딩이거든요. 강사에게 특히 더. 왜냐하면 개연성이 높아야 되기 때문에. 그죠? 예를 들면 제가 모 기업에서 뭐 전략이나 교육 전략이나 이런 걸 만드는 사람이라 앞으로 교육 시장에 대한 전략적 트렌드를 여러분께 말씀드린다라는 건 어느 정도 개연성이 좀 있죠. 그게 신뢰를 더 해줄 수가 있고 구매 의욕을 높일 수 있는 거거든요. 뒤에 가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면 첫 번째 뭐냐면 자신이 원하는 이 시장에서 이 기업 교육 아니면 뭐 성인 교육 시장에서 어떻게 내가 포지셔닝 되기를 원하는가가 먼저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그걸 알리고 효과적으로 알리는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서 컨텐츠를 만들고 그렇게 하겠죠. 근데 그게 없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니면 있는데 시장성이 없거나 창의성이 한참 유행일 때 창의성 교육 엄청 많이, 여기 계신 분들도 한 번은 다 해보셨거나 아니면 의뢰를 받으셨잖아요. 그럼 가면 거의 모든 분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개인 창의성에 대해서만 얘기를 합니다. 기껏해야 구글 얘기하고 기껏해야 마이크로소프트 얘기하고 자율성을 줘야 됩니다. 아니, 개인들이 앉아가지고 자기가 제도를 만드는 사람이 아닌데 자율성을 어떻게 가져? 갑자기 일하다가 벌떡 일어나서 뭐 바깥에 나가요? 못 하잖아요. 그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를 들면 개인 창의성을 위해서는 자율성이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면 그 교육을 듣는 사람들은 만족하겠지만 그 교육을 구매하는 사람, 의사결정자는 만족하지 않습니다. 왜? 관리자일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맞죠? 맞습니다. 아우, 목이 그냥 확 풀렸네. 감기가 다 달아나네. 관리자일 가능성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만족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진짜 좋은 사람이 아니고서는. 그러면 관리자, 이걸 의사결정하는 사람이 결정을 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게 뭐냐? 조직 창의성이라는, 조직을 하나의 살아있는 생명체로 보고 조직 창의성이라는 개념을 덧붙여줘야 된다는 겁니다.